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전도사 거북이 투자 첫돌 백만원 어린이펀드 가입 국민운동본부 정남출 티비입니다. 구독자 영상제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천백육십육 명의 귀한 구독자를 모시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이십 분 이천오백이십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서울경제보도문 머스크가 제미나이 삼 점 영 출시에 축하 댓글 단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글이 최근 출시한 제미나이 삼 점 영에 대한 반응이 뜨겁습니다. 챗지피티가 앞서 가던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델 과정의 시장에서 구글이 존재감을 한껏 과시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인덱스, Artificial Analyst Intelligence Index에서도 제미나이 삼 점 영 프로가 챗지피티 오 점 일보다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순다르 피차이 구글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X 계정에 제미나이 삼 점 영 출시 이후 제미나이라고 원래 철자 G E M I N I에 I를 두 개 더 붙여 올렸습니다. 이에 X 이사회 의장으로 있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겸 엑스에이아이 씨이오가 축하합니다. Congrats 라고 답했습니다. 엑스에이아이는 제미나이 지피티의 경쟁 모델인, 모델인 그록을 개발하고 있는 에이아이 기업입니다. 지피티 견제구 날린 구글 응원했나? 머스크가 경쟁 제품에 축하 의사를 보낸 것은 의미심장하다는 분석입니다. 어찌 보면 지피티 일강 구도였던 에이아이 시장에 균열을 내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축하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머스크와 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먼 씨이오의 질긴 악연이 제미나이를 응원하는 숨은 이유로 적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앞서 머스크와 올트먼은 테슬라의 신차 출시 지연과 오픈에이아이의 영리법인 전환을 놓고 공개 설전을 벌인 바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픈에이아이를 함께 세운 두 사람은 삼 년 만에 갈라선 후 여러 차례 공개 비난을 이어왔습니다. 올트먼은 지난달 삼십 일 현지 시간 테슬라가 개발 중인 로드스터를 이천십팔 년에 예약한 주문서 세 장을 X에 올리며 이 차를 정말 기대했고 출시가 지연된 것도 이해하지만 칠 점 오 년은 너무 오래 기다렸다고 꼬집었습니다. 머스크가 이천십칠 년 로드스터 이 세대를 이천이십 년 출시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실제로 오 년 이상 지연되고 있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머스크는 이달 일 일 답글을 달고 당신은 비영리 법인을 훔쳤다고 쏘아붙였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기존의 비영리 지배구조를 벗어나 영리법인인 공익법인 피비씨로 기업 구조를 개편한 점을 문제 삼은 것입니다. 탈 엔비디아 구도는 엑스에이아이에 더 유리. 두 사람의 악연만이 머스크가 구글을 응원한 이유는 아닐 것입니다. 구글이 제미나이 삼 점 영 학습에 사용한 텐서 처리 장치 티피유에 주목했을 수 있습니다. 티피유는 구글이 에이아이를 구동하기 위해 미국 반도체 팹리스 설계업체 브로드컴과 함께 만드는 반도체입니다. 엔비디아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없이도 동일하거나 그 이상의 성능을 내는데 가격은 절반 수준이나 저렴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미나이의 성공으로 티피유 생태계가 커지게 되면 엔비디아가 독점하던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크게 뒤흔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엑스에이아이는 미국 테네시주 멤피스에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 클러스터에 백만 대 수준까지 엔비디아 지피유를 설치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달 총 이백억 달러 약 이십구조 원 규모 투자 유치 당시 엔비디아가 이십억 달러 투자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티피유 우수성이 입증된 만큼 지피유에 의존하던 엑스에이아이의 에이아이 반도체 전략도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엑스에이아이도 구글처럼 티피유와 같은 자체 주문형 반도체 에이에스아이씨, 에식 개발에 힘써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엑스에이아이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가 아직까지는 티피유처럼 상용화됐다는 소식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티피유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진입은 지피유 독점의 균열을 내는 계기가 될 수 있는 만큼 지피유를 구매하던 머스크 입장에선 이전보다는 저렴하게 지피유를 조달할 수 있는 시점이 됐다고 판단했을 수 있습니다. 급변하는 에이아이 시장에서 구글의 약진이 다른 에이아이 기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흥미진진한 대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아마 엔비디아도 소유하고 계실 거고요. 구글도 또 보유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저도 엔비디아, 브로드컴, 구글, 테슬라, 팔란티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글이 잘 나간 건 좋은데 엔비디아가 조금 하락을 해서 또 저도 마음이 똑같습니다. 우리 모두 아, 순간순간의 희비를 가지지 마시고 우리 한번 분산해서 장기 보유하시면 아침에 방송 드림과 마찬가지로 결국은 기술주가 답입니다. 탑텐들은 오 년 동안에 오백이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엔비디아가 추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엔비디아 젠슨 황은 인간적으로 제가 씨이오로서 존경하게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엔비디아도 좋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좋고 애플도 좋고 구글도 좋고 아마존도 좋고 페이스북도 좋고 테슬라 또한 넷플릭스 또 팔란티어도 다 좋습니다. 분산해서 가지시다 보면 평균이 일 년에 삼십 퍼센트에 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목표를 삼십 퍼센트 목표로 국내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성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교장 선생님 출신인데 은퇴 후에 전국의 교회 칼을 무료로 갈아주는 봉사활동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또 만나서 네 명 손자들 백만 원씩 이달 안으로 그 펀드 이티에프에 가입해 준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마 그분은 틀림없이 가입하실 겁니다. 매월 소액 이티에프 투자로 돈 잃지 않고 삼 대가 부자 되는 비결. 제이의 금융문맹탈출 정남출TV 감사 소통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내일입니다. 십이월 일일 내일 첫 월요일 열두 시 중식당 방배동 소재 만다린에서 내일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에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방송 이천오백이십이 회가 될 것이며 구독자가 천백육십육 명, 매일 아침 저녁 이 회 방송하고 있습니다. 첫돌 백만 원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에 투자하면, 투자해주면 오십 세 일주 부자 됩니다. 상장지수 이티에프 열 종목 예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오늘 현재 자료 한국거래소 십일월 마감입니다. 타이가 탑텐 주가 만 팔천오백십오 원, 최근 일 년 칠십육 점 칠일 퍼센트 상승, 배당률 일 점 삼구 퍼센트. 타이가 반도체 탑텐 주가 만 칠천구백삼십 원, 최근 일 년 백일 점 구일 퍼센트 상승, 배당률 영 점 삼구 퍼센트. 타이가 조선 탑텐 주가 이만 육천 원, 최근 일 년 백삼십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배당률 영 점 삼칠 퍼센트. 타이가 K 방산우주 주가 이만 칠천이백 원, 최근 일 년 백삼십오 점 구구 퍼센트 상승, 배당률 영 점 영오 퍼센트. 타이가 이백 중공업, 조선 방산 원자력 전력 설비기기가 포함된 제가 가장 선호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주가 이만, 아니, 주가 만 삼천사백칠십 원, 최근 일 년 백오십일 점 오구 퍼센트 상승, 배당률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 영 점 오일 퍼센트. 하나로 원자력 아이셀렉트 주가 사만 팔천사백십 원, 최근 일 년 백육십육 점 사이 퍼센트 상승, 배당률 영 점 삼칠 퍼센트. 타이가 증권 주가 만 백십오 원, 최근 일 년 팔십오 점 영칠 퍼센트 상승, 배당률 이 점 오이 퍼센트. 타이가 지주회사 주가 만 오천구백삼십오 원, 최근 일 년 육십구 점 칠사 퍼센트 상승, 배당률 일 점 팔이 퍼센트. 타이가 바이오 탑텐 주가 팔만, 아니, 팔천팔백구십오 원, 최근 일 년 이십사 점 삼이 퍼센트, 배당률은 영 점 일일. 타이가 이백 주가 오만 오천칠백이십오 원, 최근 일 년 칠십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 배당률 일 점 오칠. 이 열 종목 주가 평균 이만 사천이백십구 원, 최근 일 개월 마이너스 사 점 이삼 퍼센트. 지난 십일월 달은 참으로 폭락의 기간이었습니다. 저도 많은 손실을 봤습니다.
최근 삼 개월 이십사 점 칠육 퍼센트, 최근 육 개월 오십일 점 칠일 퍼센트, 최근 일 년 백일 점 오삼 퍼센트, 배당률 일 점 사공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십이 복리의 마법, 원금이 배가 되는 계산법. 칠십이 나누기 연수익률 백일 점 오삼 퍼센트에 삼분의 일 이하 삼십 퍼센트만 적용해도 이십오 년 만에, 아, 이 점 오 년 만에 원금이 이 배로 불어남. 이십 퍼센트면 삼십육 년, 삼 점 육 년마다 이 배로, 십오 퍼센트면 사 점 팔 년마다 이 배로 불어나는 공식입니다. 왜 가난한가? 복리를 알면 적은 돈으로라도 꾸준히 매월 적립 투자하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데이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돌에 백만 원을 지혜롭고 현명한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가 축의금 들어온 돈을 이 열 종목 이티에프에 십만 원씩 해서 분산 투자해 줬다면 십 년 후에 열 살에 천육백만 원, 삼십 퍼센트 적용시입니다. 이 점 오 년마다 두 배로. 이십 년 후에 스무 살에 이억 오천육백만 원, 서른 살에 사십억 구천육백만 원, 마흔 살에 육백오십오억 삼천육백만 원, 쉰 살에 일조 돌파. 만약에 이십 퍼센트를 적용한다면 삼 점 육 년마다 이 배, 열 살에 육백십구만 원, 스무 살에 이천, 아니, 삼천팔백이십삼만 원, 서른 살에 이억 삼천칠백삼십사만 원, 사십 세에 십사억 육천구백오십사만 원, 오십 세에 쉰 살에 백억 돌파. 더 십오 퍼센트로 내린다면 사 점 팔 년마다 두 배로, 열 살에 삼백오십만 원, 스무 살에 천사백삼십만 원, 서른 살에 오천칠백구십만 원, 마흔 살에 이억 삼천오백오십만 원, 쉰 살에 구억 원으로 불어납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일찍이 단돈 백만 원이라도 우리 사랑하고 귀여운 예쁜 아들, 딸, 손자, 손녀들에게 만약에 이 열 종목 이티에프에 묻어준다면 그 이 적은 돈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꾸준히 폭발 폭등해서 분명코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들이 빈곤하면 마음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노동의 종말이 온다 합니다. 모든 생산에는, 공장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십사 시간 일을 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사람들 일할 자리가 많이 사라진다 합니다. 그러면 그만큼 개별 개인들은 일자리가 없는과 동시에 수입이 적어질 것입니다. 기업은 좋아지죠. 그러면 주주들도 좋아집니다. 이 변화와 혁신에 함께 참여해서 방금 말씀드린 우리나라 이백 개 최고 기업들에게 분산 투자하셔서 동업하신다면 주주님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고 자본가가 되셔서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들에게 한 광주리 고기를 사준 것보다도 고기를 낚는 법을 일찍부터 가르쳐 줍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모두가 실천합시다. 어떻게 해요? 단돈 십만 원부터라도 이 열 종목에 한번 분산해서 한 주, 한 주 이상씩 사서 한번 모아보십시오. 그러면 막 매년 불어나는 그 수익률을 보시고 배당을 받으시면서 아마 주식 투자가 시간이 흐르면 얼마나 복리 폭발하는지를 체험하게 되시고, 그 체험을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들에게 우리 고기 낚는 법을 가르쳐 준 것 같이 가르쳐 줍시다. 그리하여 우리 오천만, 우리 전 국민이 주식을 보유합시다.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 이제 부자 될 수는 없습니다. 옛날에는 문전옥답, 논과 밭을 보유한 사람이 가장 부자였습니다. 이제 산업사회가 오면서 기업을 가지거나 부동산을 가지신 분들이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모두가 다 부동산을 가지거나 모두가 다 기업을 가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같이 평범한 시민들, 주부님들, 공무원, 교사, 또 군인들, 그리고 은퇴자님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물론 일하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돈이 일하게 하는 월가나 유대인처럼 우량 주식, 즉 상장지수 펀드에 분산 투자하면은 이십사 시간 이, 이 주식들이 돈을 벌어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배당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럼 우리 모두가 꼭 먹고 알 먹고 우리가 노동으로도 돈을 적게라도 벌고 그리고 또 주식으로도 배당과 수익을 올리고 이렇게 해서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좀 윤택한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노후에, 노후에 이제 자녀들의 부양도 받을 수 없고 갈수록 수명은 길어집니다. 그러면 꽃감 빼먹듯이 자산 다 쓰지 마시고 일찍이 미리미리 노후 준비해서 연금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연금했다가 우리 또 배당을 받아서 우리 노후를 좀 윤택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예, 천리길도 한가를 못합니다. 우리 모두가 한 주, 두 주, 일, 매달 날짜를 일이면 일일, 십오일, 십오일 정해놓고 이 열 종목 한 주씩 하면은 한 이십사만 오천 쯤 됩니다. 한 달에 한, 한 주씩 열 주 꼭 사서 꾸준히 모아가다 보면은 그게 어느 날 시간이 지나보면 큰 돈이 쌓여갈 것입니다. 그 길만이 우리 모두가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과 노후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 미리 준비하지 않고 이제 은퇴할 때 그 은퇴 퇴직금을 받아가지고 뭐 가게를 하거나 또한 주식에 몰빵해가지고 다 날려본 사람들이 그동안에 너무나 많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업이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수십 년을 사업해도 이익 내기가 어려운데 공무원이나 회사원 하다가 그 목돈을 갑자기 어느 사람한테 속아서 투자했다가 거의 다 낭패를 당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자만하지 맙시다. 내가 어디 일류대학교를 나왔는데, 내가 어디 최고 기업의 임원이었는데, 그런 생각을 버리시고 오직이 진솔하게 겸손하게 좋은 이티에프를 보유하시면은 그게 보다 더 안전한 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각 개별 주식은 하락폭이나 상승폭이 정말 믿을 수가 없고, 또 어떤 회사는 망할 수도 있고, 어떤 회사는 잘 나가지만은 기업인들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회사가 어려움이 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티에프는 자산회사에서 계속 그걸 지켜보면서 좋은 기업은 편입하고 전망이 없는 기업은 편출해서 언제나 초우량 일 등부터 십 등으로 구성되어 가기 때문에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가장 어렵고 어려운 것이 돈 버는 것으로 저는 정말 깨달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와서 점진적으로 아, 돈 버는 게 그렇게 어려웠는데, 아들 둘 딸 하나 키우면서 먹고 사는 게 그렇게 어려웠는데, 제가 이제 와서 이제 불안해서 희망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량 이티에프 펀드에 조금씩 투자했더니 조금씩 조금씩 불어나서 몇십 프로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고 내년 가면 또한 이자에 이자가 붙어서 또 더 불어나고 해서 앞으로 저는 갈수록 자산이 줄어든 거 아니고 늘어날 듯 합니다. 또 제 와이프도 저와 함께 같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불어나고 와이프도 불어나고 솔솔 소소하게 재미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하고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 투자 준비물, 영 세부터 이십 세 미만 미성년자, 가족관계 증명서 일반 아빠 기준, 기본증명서 상세 아가 기준, 아빠 and 조부모 신분증 아빠 도장 아가 도장. 트럼프 행정부의 One Big Beautiful Bill Act 일명 오비비비에이 법안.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미국 독립 이백사십구 주년 기념 트럼프 대통령 서명 법안. 트럼프 어카운트, 즉 계정 도입. 법안 내용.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트럼프 대통령 임기 사 년간 태어난 미국 시민 어린이에게는 출생시 정부가 천 달러를 유례성으로 한 번 자동 입금한 신규 트럼프 어카운트가 개설되었습니다.
이, 이 계좌는 부모나 기타 후원자가 연간 최대 오천 달러까지 투자할 수 있으며 투자 수익은 세금 유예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삼. 인출 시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만 십팔 세 교육, 주택 구입, 창업 등 자격 인정된 목적을 위해 계좌 잔액의 최대 오십 퍼센트 인출이 가능합니다. 이. 만 삼십 세 목적 제한 없이 언제든지 인출 가능합니다. 삼. 자격 인정 사전 인출 시 장기 자본 이득세 그의 조기 인출은 보통 소득세 플러스 십 퍼센트 페널티가 적용되기 때문에 삼십 세까지 계속 보유하라는 뜻입니다. 사. 자격요건 한 부모 이상이 미국 시민권을 보유한 어린이. 오. 트럼프 어카운트 도입 목적. 출생 때부터 자산 형성 촉진. 이. 복리 투자 활성화, 장기 보유. 삼. 미래 투자 유도입니다. 우리 모두 미국은 정부에서 출생 때 축하금으로 우리나라 돈 한 백오십만 원을 묻어주지만 아직 우리나라는 이런 제도가 도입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가 아름다운 전통 첫 돌 잔치 때 우리 백만 원씩만이라도 더 이상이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첫 돌을 지나서 세 살도 되고 다섯 살도 되고 열 살도 되고 열다섯 살도 되고 스무 살도 좋고 우리 모두가 힘 닿는 데까지 매년 아니면 몇 년씩 한번 결해서라도 꼭 좀 몇백만 원씩 몇십만 원 해서 몇 차례 나눠서 몇백만 원 묻어주면은 우리 사랑스럽게 귀여운 아들, 딸, 손자, 손녀들이 빈궁하지 않고 궁핍하지 않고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 삼 대 우리와 우리 아들, 딸과 우리 손녀들까지 부자 될 수 있도록 합시다. 우리 뭐 증손자까지는 우리가 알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정말로 살아가면서 돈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 돈을 잘 투자하고 저축해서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됩시다. 이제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 아닙니까? 그동안은 문전옥답, 아까도 말씀드린 논밭을 샀습니다. 또 산업화되면서 기업을 일으키고 또 부동산을 샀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다 기업을 일으킬 수도 없고 부동산 시대는 간 것 같습니다. 이제 출산율이 줄어서 이제 상가도 잘 분양이 안 됩니다. 오직 기업의 시대인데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 더 많아집니다. 주식을 많이 보유하신 분들은 올해 육십칠 퍼센트나 주식이 올랐습니다. 돈 많은 분들 엄청나게 주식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식이 없는 분들은 뭐 재산이 오히려 물가, 인플레에 의해서 더 줄어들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이제 주식을 보유하지 않고는 우리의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미래를 희망을 희망으로, 불안에서 희망으로 바꿉시다. 전환합시다. 그리하여 선한 부자가 되어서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오늘도 이제 십일월을 마지막 보낸 밤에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십이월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